안녕하세요, 권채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편의점에 있는 디저트 먹방 이 탄을 준비했어요. 이번에 준비한 거는 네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 다 세븐일레븐에서 사왔습니다. 뭐 요구르트 맛 젤리하고 그 다음에 요플레 복숭아 맛, 그 다음에 킨더 맥시 초콜릿, 그 다음에 햄버거 젤리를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 영상은 오백육십육 번째 유튜브 영상입니다. 일단은 요거 뚜껑을 열어놓을게요. 에이, 여니까 옷에 튀었네요. 처음에 요플레 샀을 때 진짜 커가지고 양도 많아서 놀랬습니다. 이 뚜껑은 빨아먹어야 제맛입니다. 안 빨아먹으면 예의가 아닙니다. 얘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이 젤리 블리 요구르트라고 돼 있네요. 오, 벌써부터 탱글탱글합니다. 이렇게 탱글탱글. 요구르트는 먹어봤지 이런 젤리는 처음인데, 음, 요구르트 그 액체 대신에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요. 호불호는 갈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플레 복숭아 맛. 저는 이런 크기의 요플레는 처음 먹어봐요. 그냥 그동안은 그 작은 것만 먹었었거든요. 그, 그 마트에 가면은 그 여덟 개짜리 그 조그만 크기의 요플레 있잖아요. 그런 것만 먹어봤는데 이런 크기는 처음 봅니다. 음, 안에 복숭아가 들어있습니다. 작은 거 먹었을 때는 조금밖에 없어서 서운했었는데 이렇게 큰 게, 큰 게래, 큰 사이즈로 먹으니까 그 서러움을 한 번에 다 풀어주는 기분? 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말이 맞을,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어, 요플레 조그만 거 사이즈에 한 네, 다섯 개 먹은 기분이랄까? 그러니까 조그만 사이즈에 네, 다섯 개. 그 정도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의 생각뿐이니까 여러분 생각이랑 제 생각이랑 다를 수 있을 겁니다. 음. 안 그래도 며칠 전부터 이게 먹고 싶었어요. 큰 거. 자, 깨끗하게 먹었습니다. 다음에는 킨더 맥시 초콜릿. 가격이 올랐더군요. 전에 사 먹었을 때는 팔백 원이었는데 구백 원 합니다. 짜자잔. 이렇게 하얀 게 우유예요, 우유. 이런 거는 우유에 찍어야 제맛인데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. 다음은 햄버거 젤리.
얘도 가격 올렸더라고요. 사백 원에서 오백 원? 지금은 오백 원 합니다. 전에도 말했다시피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. 그때는 옛날에는, 옛날에는 가격이 쌌었으니까 한 삼백 원, 사백 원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요즘에는 오백 원입니다. 역시나 언제나 먹어도 맛있네요. 쫀득쫀득하니. 이 소리 쫀득쫀득. 역시 젤리는 쫀득쫀득해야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준비한 네 가지 디저트 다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